경사가 져 있다고. 그래서 10,000원어치 더 사갖고 와가지고 확실하게 더 넣어드렸지. 이거 새거 산 거야, 이거 5,000원 주고. 근데 이게 쓰고 싶으면 이제 카센터 갖다 놓고 뒤집어서 뚜껑 다 열어놔야 돼. 이거 그럼 차 안에서 못 갖고 다녀. 나도 손님한테 음료수를 드렸는데 손님도 또 나한테 음료수를 또 주시네. 완료했습니다. 매우 만족 눌러주시겠대. 그냥 3리터짜리 따로 있는데 그 10,000원어치 더 넣다 보니까 이 통을 내가 사갖고 왔으니까 전용통 아닌 거 이해해 주시라고 영수증 두 개 다 보여드렸지. 이쪽에서 가면 뷔페 식당이 있는데 아시는 곳, 거기 가서 밥을 먹어야지. 어? 뭐야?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가 뷔페 식당이야? 매일 맛있는 밥상? 어휴, 그럼 여기 이 밥 먹고 가지 나는 여기서. 어이씨. 그럼 저분들도 여기서 밥 먹고 갔나 보다. 좋아. 그럼 나도 먹고 가지 뭐. 여기 뷔페 식당 맛은 어떨까? 아유, 휘발유 냄새 저거 통 당장 내려놔야지 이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시원한 음료수 꺼내줬더니 좋아하시더라고. 안기야, 잘 도와줬지? 조심해서 일하고 복귀해. 고속도로는 위험한 곳 경찰 불러서 확인하고 해. 야, 크다야. 먹어보자 한번. 냄새 좋아, 냄새 좋아.